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총 천백팔십구 장입니다. 이런 성경 가운데 가장 아름답고 가장 감동적인 장으로 사람들은 창세기 사십오 장을 뽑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형제간의 오랜 상처와 아픔이 화해와 용서와 치유로 말미암아서 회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형들을 만나는 동안 이 형들의 회개가 진심이며 또한 삶이 변화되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 형들을 보자 이 요셉의 마음이 녹아내립니다. 지금까지 억누르고 있던 자신의 감정을 더 이상 주체할 수가 없어서 요셉은 대성통곡하며 웁니다. 그리고 자신이 형들의 동생인 요셉임을 밝힙니다. 형님들, 제가 형님들의 동생인 요셉입니다. 아버지는 잘 계십니까? 이 말은 형들에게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소리였습니다. 그동안 얼굴을 감히 쳐다보지 못했던 애굽 대제국의 그 총리가 자신들의 생사를 좌지우지할 근세를 가진 그 권력자가 자신들이 노예로 팔아버린 동생 요셉이라니 말입니다. 형들, 형들은 큰 충격을 받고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얼마나 놀랐던지 한마디도 하지 못합니다. 과연 무슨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들에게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혹시 요셉이 예전의 일로 우리를 어떻게 하지는 않을까? 여러분, 지금 형들은 가해자로 서 있고 요셉은 피해자로 서 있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그러면 가해자가 먼저 자신의 잘못을 구하고 용서를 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피해자인 요셉이 먼저 말을 하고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피해자였지만 은혜를 입은 자였고, 요셉은 상처를 받았지만 치유를 입은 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의 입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여러분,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성숙한 말입니까? 형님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근심하거나 자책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자신들을 너무 미워하지 마십시오. 과거의 실수 때문에, 과거의 미숙함 때문에 너무 아파하거나 자신에 대해서 너무 정죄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곳에 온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섭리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형들이 요셉을 노예로 팔았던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이걸 이렇게 해석합니다. 형들이 나를 미워해서 노예로 팔았지만 거기에 하나님이 개입을 하셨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여러분, 아주 이상하고도 아주 엉뚱한 그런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칠 절 팔 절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요셉의 이런 고백을 들어보면 이 세 절의 주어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당신들 앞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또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자 나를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요셉의 편에서 보면 자신을 팔아보낸 형에게 보복할 수 있는 이보다 더 좋은 기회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과 힘을 이용해서 시원하게 원수를 갚아주고 싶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의 입술에서 터져 나오는 이 뜻밖의 고백을 여러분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걱정 마십시오, 형님들. 염려하지 마십시오, 형님들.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 가족을 구원하시려고 우리 민족의 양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나를 이리로 먼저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역사의 모든 일은 결코 우연이 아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믿음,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은 자신에게 있었던 가장 비참하고 불행한 사건을 하나님의 사건으로 바꿨습니다. 견딜 수 없었던 일, 참을 수 없는 일, 죽이고 싶은 그런 일인데 이 일을 하나님 안에서 바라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고 이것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사건을 해결할 수, 해석할 수 있는 힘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믿음이 아니면 도저히 이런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하나님이 주신 비전은 이런 것입니다. 우리의 이성과 상식을 뛰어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요셉처럼 애굽에 팔려가고 감옥에 갇히고 함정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고통이란 고통은 전부 다 겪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이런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보는 안목입니다. 그것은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큰 그림, big, big, big picture를 볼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인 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이, 완전하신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 이 사건을 내게 허용하셨다면, 허락하셨다면 나는 여기에서 하나님의 인생 레슨을 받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인내하고 견딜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나에게 고통을 가한 사람들을 용서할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쓰신 만큼 큰 그릇으로 준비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이 섭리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섭리를 보는 우리의 안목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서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신앙이 변화되고 성장하고 성숙하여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기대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큰 구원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그런 주인공으로 우뚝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